자, 이천이십오 학년도 유월 모의평가 십오 번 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삼차함수 에프엑스와 상수 k가 영보다 크거나 같답니다. 에 대하여 함수 지엑스는 x가 k보다 작거나 같을 때는 이엑스 마이너스 k고 x가 k보다 클 때는 에프엑스인데 지엑스가 실수 전체 집합에 증가하고 미분 가능하다. 이엑스 마이너스 k가 y는 fx k, fx 위의 점 k, k에서의 접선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에프케이는 k, 미분 가능한 연속이니까 좌극한 우극한 함수값이 같아야 되니까 에프케이는 k고 우미분계수 좌미분계수 같아야 되니까 우미분계수 f'k가 이가 돼야 되겠죠. 이 조건을 만족해야 됩니다. 그 여러 가지 있는데 그 중에 하나 예를 든 겁니다. K보다 작거나 같을 땐 이엑스 마이너스 k, k보다 크거나 같을 땐 네, 에프엑스. 그 값이 있을 때도 있고 없을 때도 있고 그렇죠. 네, 이 그림 요 조건 만족하는 것들 중에 하나다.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integral 영에서부터 x까지 gt 곱하기 t 마이너스 t 곱하기 t 마이너스 일 절대값 더하기 t 곱하기 t 마이너스 일 전체를 피티라 나왔습니다. 그걸 에이치엑스라 나왔습니다. integral 영에서부터 x까지 gt 피티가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다. 피티를 그려야 되겠죠. tt 마이너스 일이 절대값이 그냥 벗겨질 때 t가 일보다 크거나 같고 영보다 작거나 같을 땐 네, 그냥 벗겨지면 이티의 티 마이너스 일이죠. 이티의 티 마이너스 일. t하고 티 마이너스 일 사이에서 마이너스 달고 나니까 영이 됩니다. 그래서 피티의 그래프는 이렇게 되고 똑같이 큐티를 그리면 밑에 integral 삼에서 x까지 gt 곱하기 큐티 그리면 이렇게 나옵니다. 알겠죠? 위에 거하고 똑같은 방법으로. 네. 근데 요 에이치엑스는 그대로 써먹을 건데 밑에 있는 거 요 큐티가 일 이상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할 때 영인데 영을 지티를 곱해봐야 영이죠. 적분해봐야 그럼 영이겠네. 그래서 삼에서 일까지는 정적분 gt 곱하기 큐티 이게 영이라서 영이죠. 그래서 삼에서 x까지 gt 곱하기 큐티 디티는 일에서 x까지 gt 곱하기 큐티 더하기 삼에서 일까지 gt 곱하기 큐티 이게 영이니까 결국 이 그래프만 생각하면 되는 거죠. 삼이 또는 뭐 사가 오나 이가 오나 백만이 오나 그 식은 이거하고 같다 그 말입니다. 알겠죠? 일을 벗어나면 영이 아니기 때문에 네, 달라지죠. 함수가 달라지니까 마음대로 바꾸면 안 되고 딱 일로, 알겠죠? 일 이상의 어떤 상수가 와도 상관없이 그냥 일로 바꿔도 되는 거죠. 여기 삼은 dummy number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삼십이 오나 삼십일이 오나. 그 tx, 이걸 tx로 나왔습니다. 그 tx가 항상 영보다 크어 나왔다. 이게 사라지니까 이거나 이거나 똑같다고 말입니다. 티일은 영이고 t prime x는 gx 곱하기 qx고 t prime 마이너스 이하고 t prime 일은 여기 있는 qx가 영이 되기 때문에, 알겠죠? 그렇기 때문에 영입니다. 그래서 어, qx가 일 이상일 때 영이고 마이너스 이 이상일 때 영이다. 알겠죠? 그 다음에 h prime x는 gx 곱하기 px죠. 근데 px가 또 일, 이, 영 이상 일 이하일 때 영이니까 h prime x가 영입니다. 그리고 또 아래 끝 영이니까 에이치 영은 영이고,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 여기 있는 임의 실수에 다 성립하는데 h prime 영, h prime 일 끝에만 좀 써놨습니다. 자, 이제 좀 생각을 해보면 px 영 이상 일 이하 영이죠. 근데 우리의 목표는 에이치엑스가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됩니다. 그래서 영에서 일까지 피적분 함수가 영이기 때문에 영이고 에이치엑스도 여기에서 영에서 왼쪽에서 이렇게 내려와야 x축 위에 있겠죠. 에이치영은 영인데 만약 위에서 올라온다면, 즉 에이치엑스가 증가한다면 음수가 되는 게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감소해야 됩니다. 감소해야 된다. 알겠죠? 그 말은 h prime x가 x축 아래에 있어야 되는 거죠. 그죠? 알겠죠? 근데 h 왜 h prime x는 음수가 돼야 되냐면 p gx하고 네, 감소해야 되니까 prime이 음수인데, prime이 음수란 말은 gx 곱하기 px가 음수잖아요. 근데 피티가 영 왼쪽에서는 양수죠. 그러니까 gx가 음수가 돼야 됩니다. 아, h는 아주 작은 양수, 마이너스 h하고 영 사이에서 gx는 음수가 돼야 되는 거죠. 똑같이 생각하면 일 바로 오른쪽에서는 에이치엑스가 양수가 돼야 돼, 증가해야 됩니다. 그 말은 h prime x가 플러스가 돼야 되겠죠. h prime x가 플러스 되려면 px, gx 곱한 게 일 오른쪽에서는 양수가 돼야 되는데 px는 벌써 양수입니다. 그래서 qx, gx가 일보다 약간 클 때 h는 아주 작은 양수, 일보다 크고 일 플러스 h보다 작을 때 gx가 양수가 돼야 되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h, 그래 hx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다.
알겠죠? 그와 똑같이 생각하면 밑에 있는 것도 큐티가 일 왼쪽에서 t prime x가, 그러니까 큐티가 일 이상일 때 영이기 때문에 지티하고 곱해봐야 영이죠. 그래서 일 이상일 때 티엑스는 영입니다. 요거. 자, 일 왼쪽에서는 일 왼쪽에서 큐티가 지금 영이 아니죠. 플러스죠. 플러스 함수 곱하기 지티가 음수가 돼야 되죠. 그래야 내려옵니다. 만약에 또 이게 위에 있어가지고 양수면 밑에서 올라오죠. 그럼 티엑스가 음수되는 게 생기니까 영보다 크거나 같다는 조건이 모순입니다. 그래서 일 왼쪽에서 t prime x가 음수가 돼야 된다. 일 왼쪽에서 약간 일 작을 때 지엑스가 음수가 돼야 됩니다. 음수 곱하기 양수해서 t prime x가 음수가 된 거죠. 알겠죠? 여기가 음수가 돼야 내려오는데 큐엑스가 양수니까, 이게 양수니까 지티가 음수가 돼야, 지엑스가 음수돼야 둘이 곱한 게 t prime x가 여기 곱하라 돼 있잖아요. 지엑스, 큐엑스 음수돼야 이렇게 내려온다고 말입니다. 알겠죠? 계속 음수가 돼야 되는 거죠. 마이너스 이보다 작을 때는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이보다 작을 때는 영인데 티엑스가 영이라는 건 아니죠. 왜냐하면 여기 보시면 마이너스 이를 집어넣어 보시면, 여기 마이너스 이 집어넣어 보시면 integral 일에서 마이너스 이까지 지티 곱하기 큐티, 큐티가 이거죠. 이 넓이 이 함수죠. 이 함수 상수인데 그 지티는 마이너스 일 때 마이너스 이에서 일까지 지티가 정해졌다고 치고 지금 k가 아직 몰라서 우리가 모르는 거지. 지엑스는 함수하고 지티하고 큐티 여기 정해져 있는 거를 마이너스 이에서 일까지 곱한 거 적분하는 거잖아요. k, x가 마이너스 이일 때. 마이너스 이보다 약간 작은 마이너스 삼 같은 거 넣어보세요. 마이너스 삼을 넣으면 마이너스 이부터 마이너스 삼까지 영이니까 일부터 마이너스 이 더하기 마이너스 이에서 마이너스 삼이잖아요. 이게 빵이잖아요. 계속 똑같아지는 겁니다. 즉 티엑스는 티 마이너스 이가 된다. x가 마이너스 이보다 작거나 같을 때 상수함수 된다고 말입니다. 그래서 이런 그래프가 나오는 거죠. 알겠죠? Anyway, 네. x가 일보다 작을 때는 지엑스는 연속함수인데 미분 가능 함수니까 일보다 작을 때는 음수고 일보다 클 때는 양수라고 그랬죠. 약간 일 오른쪽에서 약간 일 왼쪽에서. 근데 연속함수니까 지일이 영이 돼야 된다고 말입니다.
알겠죠? 결국 나 조건에서 좀 많이 어려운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 이 두 개의 부등식이 뜻하는 그 모든 실수에 대해서 이 두 부등식이 항상 성립하려면 g의 일이 함수값이 영이 된다는 거, 그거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그걸 아주 어렵게 식을 써놨습니다. 알겠죠? 수능 특강에도 있죠. 네, 그래서 우리가 알아낸 건 지일은 영이고 에프케이는 k고 f'k는 k다. 그래서 에프엑스하고 이엑스 마이너스 k 갖다 놓은 방정식의 근이 k가 중근이고 L이 하나 더 있어야 되겠죠. 삼 차식이니까 일 차식 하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넘긴 거 이게 에프엑스입니다. K가 일보다 클 때 우리가 지금 알고 싶은 지일이 영이잖아요. 일이 k보다 작거나 같을 때가 있고 일이 k보다 클 때가 있겠죠. 일이 k보다 크면 지일은 에프일이 되는 거고 일이 k보다 작거나 같으면 이 마이너스 k가 일이 되잖아요. 그래서 k 범위를 나누는 겁니다. k가 일보다 작으면 크면 x가 뭐 이보다 작거나 같을 땐 지엑스가 되는 거고 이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에프엑스가 이엑스 마이너스 k가 되는 거고 에프엑스가 되겠죠. k보다 클 때는 여기 있네요. 그래서 k보다 작거나 같을 땐 직선, 그게 지엑스가 이엑스 마이너스 k인데 일이 왼쪽에 있다고 말이죠. k가 일보다 크다. 그러니까 여기 일 차식에 이 마이너스 k가 영 된다 그 말입니다. 지일은 이 마이너스 k가 돼서 영 되니까 k 값이 바로 나오죠. 여기 k 대입한 거 다시 썼습니다. 미분했습니다. 정리했습니다. 알겠죠? 이게 이 오른쪽에서 증가해야 되죠. 이렇게 구부러지면 안 되죠. 그거 한 겁니다. 이 f'x의 대칭축 이 이보다 클 때 이 오른쪽에서 정의된 함수니까 지금 그때는 prime의 최소값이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겠죠. 그래야 증가하겠죠. 이게 항상 이보다 클 때 그거 한 겁니다. 그래서 부등식 풀었더니 이 플러스 루트 육보다 작거나 같고 이 마이너스 루트 육보다 큰데 L이 이보다 크다 했으니까 이 범위가 되겠죠. 그리고 대칭축이 이 왼쪽에 있으면 f prime 이가 영보다 크면 뒤에는 다 prime 이가 x가 이보다 크겠죠. 양수가 되겠죠. 근데 f prime 이는 영, 어, 저기 f prime 이는 여기다 집어넣어 보시면 빵빵 이 상수죠. 항상 양수죠. f prime x는 양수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L이 이보다 작거나 같으면 항상 성립한다. 그래서 일, 이에서 L은 이 플러스 루트 육보다 작거나 같고 K가 이니까 지케이 플러스 일은 에프케이 플러스 일인데 Fk가 이니까 에프삼이고 여기다가 삼을 집어넣으면, 아 여기다 삼을 네 여기다 삼 집어넣어야 되죠. 지금 K가 일보다 커서 K가 이가 나왔죠. 삼을 집어넣으면 삼 마이너스 일 육 마이너스 이니까 칠 마이너스 L이라 L이 제일 클 때가 이 플러스 루트 육이니까 오 마이너스 루트 육입니다. 이게 답입니다. 이제 K가 일보다 작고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 즉 K가 K 이하는 직선이고 삼차함수죠. 삼차함수 지엑스가 에프엑스가 지일이 영인데 에프일이 영이 된다 그 말입니다. K가 일보다 작으면. 알겠죠? K가 일보다 작을 때 그 값이 있으면서 이렇게 만날 때, 알겠죠? 교점의 접점 x좌표 K, L, K가 일보다 작을 때입니다. L이 K보다 작을 때입니다. 또 에프엑스가 증가함수면서 교점이 또 엘케이인데 K가 접점, 또 여기도 마찬가지 L이 K보다 작을 때입니다. 알겠죠? 같아도 되고 이렇게 변곡점이 되어서 이래나 저래나 일단 에프일이 영 되는 거 식 썼습니다. 알겠죠? 에프일이 영 되는 식 적고 이 마이너스 케이를 우변으로 넘겼더니 이건 양수죠. 일 마이너스 L도 양수예요. 그죠? K가 일보다 작거나 같은데 L은 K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L도 일보다 작아요. 알겠죠? 제가 네네 여기 쓸데없는 걸 적어놨네요. 네. 근데 케이 마이너스 이는 음수잖아요. 알겠죠? 네. 그래서 모순입니다. 근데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위로 볼록한 데서 K에서 접하고, 네, 그 다음에 에프엑스 극값이 없으면서 지일, 즉 에프일이 영 될 때가 있겠죠. 알겠죠? 극값이 없다. 지금 다 전개하지 말고 테크닉을 좀 썼습니다. 엑스 마이너스 엘은 엑스 마이너스 케이 더하기 케이 마이너스 엘이니까 이렇게 곱하니까 엑스 마이너스 케이에 대한 내림차순으로 정리가 되고 미분했습니다. 알겠죠? 에프 프라임 x가 여기 대칭축이 x는 k가 아니고 뭐 이게 x라고 생각, 아이고, 삼 엑스 제곱 더하기 이 케이 마이너스 l x 더하기 이라고 치면 f prime x가 그걸 왼쪽으로 k, 오른쪽으로 k만큼 이동한 게 이거잖아요. 알겠죠? 그럼 최소값은 똑같겠죠. x축으로 k만큼 평이동 왔다 갔다 한 거니까. 그래서 네, f prime x가 x축하고 안 만나야 위에 붕 떠 있어야지 증가함수가 되죠. 그 값이 그래서 없어지는 거죠. 그래서 f prime x는 사분의 d가 의 f prime x는 영이 사분의 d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는 말은 요거는 영에 x 마이너스 k라는 방정식, 그죠? 방정식으로 보면 이게 허근 갖는단 말이에요. 허근 또는 중근 마찬가지. 요 방정식에 이걸 u라고 생각하시고 b제곱 마이너스 에이씨가 영보다 작거나 같아도 마찬가지죠. 그죠? 그래서 L이 더 크니까 k-l을 l-k제곱으로 바꾸고 범위 L은 k보다 지금 크니까 L이 k보다 크다 돼 있죠. 작거나 같을 땐 다 안 되는 거 지금 보였고 양수 음수, 그죠? L이 k보다 클 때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L은 k보다 크거나 크고 k 플러스 육 루트 육보다 작거나 같죠. 그때는 에프 일이 영이 돼야 된다. 요 L을 넘기고 K로 나타낸 겁니다. 이, 이 부등식과 이 등식이 동시에 성립할 수 있냐, 그거 알아보는 겁니다. 대입했습니다. K가 영 이상 일 미만이면 우리가 대입하고 났더니 이 부등식이 나왔는데 이거 전개하기 싫어가지고 일 마이너스 k를 u로 놨습니다. 그럼 u는 일 이하 영 초과죠. 그래서 u에 관한 부등식으로 바꿨습니다. u가 양수이기 때문에 여기 이 부등식만 볼게요. 이건 항상 성립해요. 해보시면 이게 음수고 양수잖아요. 그죠? 여기만 따지면 되죠. u제곱을 양변에 곱하고 왼쪽으로 다 넘겼습니다. 이 부등식의 해가 있어야지, 그죠? 왼쪽하고 연립할 텐데 이 부등식이 성립한다는 말은 에스유 삼차함수가 이 범위에서 영보다 작거나 같은 게 있어야 되죠. 근데 미분했더니 이차 함수인데 일의 함수값 음수, 영의 함수값 양수, 대칭축이 양수고 해서 요 사이만 보면 이 점에서 극대죠. 근데 영을 대입해보니 일이고 일을 대입해보니 삼 마이너스 루트 이것도 양수죠. 그러니까 영보다 크고 일 이하일 때 양수입니다. 음수가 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모순입니다. 알겠죠? 그래서 k가 일보다 작고 영보다 크나 같을 때는 네, 안 나온다. K가 안 정해진다. 엘케이가. 알겠죠? 필기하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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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제일 중요하죠. 지일이 영이라는 거 알아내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네.